소금물 제발 이렇게 드세요. 병원도 못 고친 원인 모를 통증, 염증 싹 사라집니다.
안녕하세요. 내과전문의 이정훈 박사입니다. 흔히 짜게 먹으면 무조건 혈압이 오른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수많은 환자를 연구해 본 결과 적정량만 섭취하면 통증과 염증을 줄이고 전해질 균형까지 잡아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대부분 짜게 먹으면 혈액이 짜지고 혈액량이 늘어나서 혈압이 오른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혈액에 투입하는 링거를 떠올려 보세요. 링거는 0.9%의 소금물입니다. 그 속에는 나트륨뿐 아니라 칼륨, 마그네슘, 칼슘 같은 미네랄이 가득한데 링거를 맞는 동안 혈압이 급격히 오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소금은 단순히 위험한 짠맛이 아니라 신경과 근육 기능을 돕고 숙면과 야간뇨 개선, 심지어 다이어트까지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 소금이나 드시면 안 됩니다. 미네랄이 풍부하고 깨끗한 천일염을 선택해야 진정한 효과를 누릴 수 있죠. 그렇다면 소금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그 방법은 바로
구독하시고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한 정보가 찾아갑니다. 댓글, 영상 설명에서 정답 확인하세요.